반갑습니다. 동우부동산 개발TV 황승주입니다. 자, 오늘은 경남 고성군 삼산면 두포리 삼산면 사무소 주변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면적은 약 221평 정도 됩니다. 평당 가격은 일단 밝히겠습니다. 평당 70만원, 평당 70만원입니다. 이렇게 축대가 쌓여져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이렇게 들어온 이유는 저쪽에서 찍어야 잘 보이는데 찍는 이유는 앞에 주인 전화번호가 적혀져 있습니다. 주인 전화번호가 적혀져 있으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다이렉트로 전화를 해가지고 땅을 구입을 하려고 하는 아주 몰상식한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일단 전화번호 없이 없는 부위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지 위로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부지가 깨끗하게 잘 닦여 있습니다. 이게 약 수 221평인데 들어오는 입구하고 석축을 쌓다 보니까 면적이 조금 손실이 있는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앞뒷집인 뒤에는 이제 석축을 쌓아 가지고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석축도 안정적으로 잘 쌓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다지 높지 않기 때문에 앞에 집을 지어도 부담감 없는 느낌입니다. 자, 저기 보시면 저쪽으로 바닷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바닷가가 보이는 뭐 여기가 면 소재지입니다. 면 소재지다 보니까 뭐 이 정도 바닷가 view도 좀 있고, 바로 앞에 2차선 도로 있고, 뭐 가격 70만원이면 아주 좋은 가격입니다. 실제 그 바닷가를 바로 끼고 있는 필지들, 택지들 같은 경우 고성에도 거의 100만원이 다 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가격이 이제 뭐 조금 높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실제 뭐 여기 땅값이 그 정도 되겠습니까? 인허가를 받고 개발행위를 받다 보면 전용비도 납부를 해야 되고, 토목설계, 건축설계, 설계 비용, 그 다음에 토목공사 비용들이 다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수관로도 다 묻혀 있고, 이 정도쯤 되면 수도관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수도관도 다 빼놔 놓고 하기 때문에 뭐 집만 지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주인분하고 통화를 해본 결과로 건축허가는 다 받아놨으니까 집만 지으면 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정적으로 밑에 아래에도 이제 우수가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관이 묻혀 있고, 위에 이렇게 첨단이 딱 쳐져 있는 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남아 있는 게 지금 현재 제가 촬영 중인 여기 부지, 제가 서가 있는 부지 여기와 160평짜리가 하나 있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여기도 하나 있고 저 위에도 하나 있는데, 뭐 앞에 거 이거는 조그만한 거는 팔린 것 같고 <laughs> 뒤에 있는 저 부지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 지금 현재 주택이 보이는 집 아래에 있는 부지, 전원주택 부지가 오늘 해당 물건이 되겠습니다.
221평, 200평 정도 되겠습니다. 뭐 그 정도쯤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올라가면 저쪽 이쪽 방향으로 보이는 쪽으로 가면 고성읍으로 가는 길이 있고, 또 이쪽으로 또 빠져나가면 바닷가로 나가는 길이 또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우측에 고성군 삼산면 사무소, 그 다음에 보건지소, 기타 등등 농협도 있고 가까이 있습니다. 농협마트들 바로 밑에 있으니까 생활하기가 편리한 곳입니다. 자, 저쪽으로 바닷가가 보입니다. 자, 이 차들이 대부분 보면 캠핑 가는 차들입니다. 여기 넘어가면 고성 다이노 캠핑장이 있습니다. 고성 다이노 공용 캠핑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 캠핑장에 주로 많이 갑니다. 자, 전원주택지 잘 닦아 놨습니다. 경남 고성군 삼산면, 삼산면 두포리, 삼산면 소재지 내 전원주택지입니다. 자, 동우부동산 개발 TV 황성주 010-6289-7835, 010-6289-7835. 자, 이런 땅은 뭐 조건 따지지 말고 그냥 사서 전원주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오늘 또 다른 곳에 땅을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갈 길이 멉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